많은 어르신들이 신장에 좋다는 콩물, 특히 검은 콩을 믿고 매일 아침 한 잔씩 꾸준히 드시죠. 저도 현장에서 수없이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검은 콩에 대한 신뢰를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놓치고 계신 게 있어요. 검은 콩도 좋지만 그게 전부는 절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그 한 가지에만 집중하다 보면 우리 몸속 신장은 조용히 지쳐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신장은 단순히 한두 가지 영양소만으로 회복되는 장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미네랄, 항산화 성분, 그리고 무엇보다 몸속 염증을 잡아주는 식물성 화합물이 골고루 필요해요. 저는 30년간 노년 영양과 신장 회복을 연구해온 정해준 박사입니다. 미국과 한국을 오가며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왔고 그분들의 식단과 생활 습관을 직접 관찰하고 분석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한 가지 진실은 신장 건강의 핵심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콩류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숨어 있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최근 국내외 여러 연구기관에서 발표한 자료들을 종합해보니 검은 콩보다 훨씬 강한 신장 회복 작용을 가진 뿌리 식품들이 7가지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식품들은 우리 부엌 어딘가에 혹은 동네 마트 채소 코너에 늘 있던 것들이에요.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지나쳤던 식재료들입니다. 그중 한 가지는 꾸준히 드시면 야간뇨가 눈에 띄게 줄어들고 밤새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으며 심지어 흰머리 진행을 늦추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 또 다른 한 가지는 신장뿐 아니라 혈액순환까지 동시에 개선해서 손발 저림이 사라지고 얼굴색이 맑아지는 변화를 가져옵니다. 콩만 고집하고 계셨다면 어쩌면 이미 부엌 속의 보물을 놓치고 계신 걸지도 모릅니다. 요즘 원인 모를 피로가 심하거나 밤에 자주 깨시는 분 계신가요? 소변을 볼 때 거품이 많이 생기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나 발이 붓는 경험 있으신가요? 이 모든 신호는 신장이 보내는 작은 경고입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하시면 왜 그동안의 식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7가지 뿌리 식품이 정확히 무엇이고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 챕터까지 보시면 당장 오늘 저녁부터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신장 건강을 위해 지금까지 어떤 음식을 드시고 계신가요? 그리고 어떤 변화를 느끼셨나요? 댓글로 솔직하게 나누어 주세요. 몇 해 전 제가 미국 로스앤젤레스 한인타운에서 영양 상담을 진행하던 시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63세 한인 어르신 한 분을 만났습니다.
이분은 이민 생활을 30년 넘게 하시면서 정말 성실하게 일하셨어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밤 10시까지 일하는 생활을 수십 년간 반복하셨죠. 그런데 문제는 60세를 넘어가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밤마다 서너 번씩 잠에서 깨서 화장실을 가야 했고, 한 번 깨면 다시 잠들기가 어려워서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았어요. 머리카락도 빠르게 휘어지고 일상적인 피로가 누적되어 일하는 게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그분이 상담실에 오셨을 때 혈액 검사 결과를 보니 신장 기능 지표가 정상 범위의 경계선에 딱 걸쳐 있었어요. 완전히 나쁜 건 아니지만 방치하면 위험해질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도 조금씩 올라가는 추세였고 단백뇨 반응도 미약하게 나타나고 있었죠. 제가 물었습니다. 평소에 신장 건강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냐고요? 그분은 자신 있게 대답하셨어요. 매일 아침 검은 콩을 불려서 갈아 마신다고 벌써 3년째 한 번도 빠뜨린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성실하게 관리하고 계셨던 거죠. 하지만 뚜렷한 개선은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검은 콩 자체는 좋은 식품이에요. 하지만 신장이 필요로 하는 다양한 영양소를 모두 충족시키기엔 부족했던 겁니다. 신장은 단백질 대사만 조절하는 게 아니라 수분 균형, 전해질 조절, 혈압 관리, 독소 배출 등 정말 많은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분께 제안했습니다. 검은 콩은 계속 드시되 거기에 마, 토란, 연근 같은 뿌리식품을 조금씩 더해 보시라고요. 아침엔 마죽 한 그릇, 점심엔 토란이 들어간 국, 저녁엔 연근을 얇게 썰어 볶은 반찬. 이렇게 하루 세 끼에 골고루 뿌리식품을 넣으라고 조언드렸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이런 흔한 식재료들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싶으셨던 거죠. 하지만 그분은 성실한 분이셨기 때문에 제 말을 따라주셨어요. 두 달 뒤 다시 뵈었을 때 그분의 표정이 확 달라져 있었습니다. 밤에 푹 자고 아침이 개운하다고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화장실 가는 횟수가 밤에 한 번으로 줄었고 아침에 눈 뜨는 게 훨씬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피로도 눈에 띄게 줄었고 무엇보다 다시 검사한 혈액 수치가 안정권으로 들어왔다는 결과를 보여주셨죠. 크레아티닌 수치도 정상 범위로 내려왔고 단백뇨 반응도 거의 사라졌어요. 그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30년 동안 미국에서 살면서 비싼 영양제도 먹어보고 여러 가지 건강식품도 시도해 봤지만 이렇게 간단한 식재료로 이런 변화를 느낄 줄은 몰랐다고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흰머리 진행이 눈에 띄게 느려졌다는 거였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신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생활 습관 세 가지를 모르시면 지금까지 드신 좋은 음식들의 효과가 반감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장에서 알려드릴 단 하나의 실천법을 놓치시면 오늘 영상을 본 의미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꼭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이처럼 작은 변화가 몸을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신장을 지키는 7가지 뿌리 식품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각 식품이 왜 검은 콩보다 강력한지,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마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마는 우리나라 전통의학에서 신장의 기운을 보한다고 알려진 대표적인 식재료입니다. 특히 잦은 배뇨나 야간뇨로 고생하시는 분들, 그리고 원인 모를 피로가 계속되는 분들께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국립영양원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마에 들어있는 디오스코린이라는 성분이 신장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혈당과 지방 대사를 안정시켜 신장의 부담을 줄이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마가 신장이 일하는 걸 도와주면서 동시에 지치지 않게 보호해주는 거예요. 제가 만난 60세 김영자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밤에 서너 번씩 깨서 화장실을 가는 문제로 몇 년간 고생하셨어요. 낮에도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져서 일상생활이 힘들었죠. 그래서 제가 마를 권했습니다. 처음엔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언드렸습니다. 아침에 마를 대추 서너 개, 구기자 한 줌과 함께 푹 끓여서 죽처럼 만들어 드시라고요. 마는 껍질을 벗기고 깨끗이 씻어서 얇게 썰어 넣으면 됩니다. 약 30분 정도 푹 끓이면 부드러운 죽이 완성돼요. 김영자님이 이걸 2주간 꾸준히 드셨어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밤에 깨는 횟수가 2번으로 줄었고 한 달 후엔 한 번, 두 달 후엔 아예 밤새 푹 자는 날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낮에도 피로가 줄고 기운이 나서 집안일을 하는 게 한결 수월해졌다고 하셨어요. 아침에 따뜻한 마죽 한 그릇을 꾸준히 섭취해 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생마는 손이 가려울 수 있으니 반드시 껍질을 깨끗이 다듬고 장갑을 끼고 손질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생마는 찬 체질에 맞지 않을 수 있으니 반드시 익혀서 드시길 권합니다.
익히면 성질이 순해져서 어떤 체질이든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혹시 마죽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 어떤 변화를 느끼셨는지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은 토란입니다. 토란은 예로부터 서민의 산삼이라 불릴 만큼 영양가가 높고 신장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돕는 식품이에요. 특히 부종이 있거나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분들께 정말 좋습니다. 일본 영양학회에서 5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를 보면 토란을 주 23회 이상 꾸준히 섭취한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신장 기능 저하 위험이 30%가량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토란을 자주 드시는 것만으로도 신장이 건강하게 오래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68세 박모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발목과 종아리에 부종이 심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도 퉁퉁 붓고 저녁엔 양말 자국이 깊게 파여서 없어지지 않았죠. 소변 횟수도 하루 10번이 넘었는데 시원하게 나오지 않고 자주 마려운 느낌이었어요. 토란국을 권했습니다. 토란을 깨끗이 씻어서 닭고기나 소고기와 함께 푹 끓이면 국물이 정말 구수하고 맛있어요. 여기에 다시마를 조금 넣으면 감칠맛도 더해지고 영양도 좋아집니다. 박모님이 이 토란국을 일주일에 3번 정도 드셨어요. 한 달 후 다시 만났을 때 얼굴이 확 달라져 있었습니다. 부종이 눈에 띄게 줄었고 소변 횟수도 하루 67번으로 정상 범위로 돌아왔어요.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져서 계단 오르는 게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 토란은 닭고기나 한방 재료와 함께 푹 끓이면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토란 껍질에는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수산 칼슘이 있으므로 반드시 장갑을 끼고 손질하세요. 맨손으로 만지면 손이 가렵고 따가울 수 있어요. 토란국 자주 끓이시는 분 계신가요? 어떤 재료와 함께 끓이시는지 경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연근 이야기를 해볼게요. 연근은 신장과 혈액순환을 동시에 돕는 정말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특히 빈혈이 있거나 손발이 차고 저린 분들께 추천드려요. 한국식품연구원 자료를 보면 연근의 풍부한 폴리페놀 성분이 신장의 미세염증을 완화하고 혈액 내 철분 흡수를 도와 빈혈 위험을 낮춰준다고 합니다. 또 연근의 탄닌 성분은 혈관을 튼튼하게 해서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어요. 72세 윤정자님은 밤에 자주 깨고 손발이 차서 잠들기 어려웠어요. 혈액 검사를 해보니 경미한 빈혈도 있었죠. 그래서 연근차를 권했습니다.
연근을 얇게 썰어서 말린 다음 뜨거운 물에 우려 마시는 방법이에요. 윤정자님이 연근차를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꾸준히 마신 후 한 달쯤 지났을 때 연락이 왔어요. 밤에 깨는 횟수가 줄었고 손발이 따뜻해져서 잠드는 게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빈혈 수치도 조금씩 개선되고 있었어요. 연근을 얇게 썰어 찜이나 차로 드셔보세요. 연근찜은 간장, 참기름, 깨소금으로 간단히 양념해서 쪄내면 맛도 좋고 영양도 그대로 살아있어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속이 차거나 설사를 자주 하는 분은 양을 조절하셔야 해요. 연근이 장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연근차 드셔보신 분 어떤 변화 느끼셨나요? 혹시 연근 요리법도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네 번째는 무입니다. 무는 우리 밥상의 가장 흔한 채소 중 하나죠. 하지만 그 효능을 제대로 아시는 분은 많지 않아요. 무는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신장 부담을 덜어주는 아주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무에 들어있는 황화합물이 신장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독소 배출을 돕는다고 해요. 특히 단백뇨가 나오는 분들에게 무가 정말 좋다는 결과도 함께 나왔습니다. 70세 최은숙님은 소변을 볼 때 거품이 많이 생겨서 걱정이 많으셨어요. 검사를 해보니 미세 단백뇨가 나오고 있었죠. 그래서 무국을 자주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무를 큼직하게 썰어서 소고기나 당근과 함께 맑은 국으로 끓이는 거예요. 최은숙님이 무국을 일주일에 4-5번 드셨어요. 두 달 후 다시 검사했을 때 소변 거품이 눈에 띄게 줄었고 단백뇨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무엇보다 소화가 잘 되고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무를 소고기나 당근과 함께 맑은 국으로 끓여 드세요. 간은 최대한 싱겁게 하시는 게 좋아요. 소금 대신 다시마나 멸치로 깊은 맛을 내면 훨씬 건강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찰 수 있으니 적당량만 드세요. 무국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어떤 재료와 함께 끓이시는지 궁금합니다. 다섯 번째는 고구마예요. 고구마는 단맛이 나서 간식처럼 즐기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고구마가 신장 건강에도 정말 좋다는 사실 아셨나요? 고구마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혈당을 서서히 올려서 신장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한국영양학회 보고서를 보면 고구마를 주 34회 이상 섭취한 노년층은 혈당 조절이 잘 되고 신장 관련 지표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다고 해요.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 고구마는 정말 좋은 식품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으면서 포만감도 주거든요. 65세 송미란님은 경계성 당뇨가 있었어요. 흰 쌀밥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몇 시간 후엔 피곤하고 어지러운 증상이 나타났죠. 그래서 점심이나 저녁 한 끼를 고구마로 대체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송미란님이 흰 쌀밥 대신 중간 크기 고구마 한 개를 쪄서 드셨어요. 주 34회 정도요. 한 달 후 혈당 수치가 안정됐고 피로감도 크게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소화가 잘 되고 변비도 없어져서 하루하루가 개운하다고 하셨어요. 밥 대신 작은 고구마 한 개를 주 34회 나누어 드셔보세요. 찌거나 구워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 적당량이 중요합니다. 고구마는 껍질째 드시면 식이섬유가 더 풍부해서 효과가 배가 됩니다. 고구마로 식사 대체해 보신 적 있나요? 어떤 방법으로 드시는지 궁금합니다. 여섯 번째는 칡입니다. 칡은 한방에서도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귀한 식재료예요. 칡의 이소플라본 성분은 혈관을 이완시켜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고 신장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전남대 약학연구팀이 3년간 추적 연구한 결과를 보면 칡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신장 기능 지표가 현저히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았던 분들이 칡을 6개월 이상 섭취한 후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온 사례가 많았어요. 69세 김철수님은 혈압도 높고 신장 기능도 경계선이었어요. 매일 약을 드셨지만 몸이 늘 무겁고 피로했죠. 그래서 칡차를 권했습니다. 건조한 칡 뿌리를 뜨거운 물에 우려서 하루 두세 잔 마시는 방법이에요. 김철수님이 칡차를 매일 한 잔씩 3개월간 마셨어요. 그랬더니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혈압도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신장 수치도 조금씩 개선되는 모습을 보였어요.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한 느낌이 들어서 하루를 시작하는 게 즐거워졌다고 하셨습니다. 건조한 칡을 차처럼 우려 마시거나 미지근한 물에 가볍게 풀어 드세요. 너무 진하게 달이면 배가 차가워질 수 있으니 적당한 농도로 드시는 게 좋아요. 칡차는 공복보다는 식후에 마시는 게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칡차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 어떤 효과를 느끼셨는지 궁금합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은 울금입니다. 울금은 카레의 주원료로도 유명하죠. 울금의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해서 신장 염증을 완화하고 해독을 돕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커큐민이 신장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손상된 세포의 회복을 돕는다고 해요. 특히 만성 신장질환 초기 단계에 있는 분들에게 울금이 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여러 차례 발표됐습니다. 67세 이정희님은 얼굴과 발목에 부종이 심했어요. 혈액 검사를 해보니 신장 기능이 약간 떨어진 상태였죠. 그래서 울금을 권했습니다. 울금가루를 따뜻한 우유나 두유에 조금 타서 마시는 방법이에요. 이정희 님이 울금 우유를 아침마다 한 잔씩 마셨어요. 처음엔 맛이 낯설었지만 꿀을 조금 넣으니 훨씬 부드럽게 넘어갔다고 해요. 한 달 반 정도 지났을 때 부종이 눈에 띄게 줄었고 피부색도 맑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소화가 잘 되고 속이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따뜻한 우유 한 잔에 울금가루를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 넣어 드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쓴맛이 강해질 수 있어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간 질환이나 담석이 있는 분은 울금 섭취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울금이 담즙 분비를 촉진해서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울금 우유 한번 시도해 보실래요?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7가지 뿌리식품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마, 토란, 연근, 무, 고구마, 칡, 울금. 이 7가지가 바로 검은 콩보다 신장을 더 강하게 돕는 식품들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식품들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식습관과 생활 속 신장 보호 습관까지 알아야 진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 그 방법들을 하나하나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7가지 뿌리 식품만 먹는다고 신장이 건강해지는 건 절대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 어떤 습관과 함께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요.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분은 효과를 보고 어떤 분은 별 변화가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먼저 식습관부터 정리해 드릴게요. 뿌리 식품을 드실 때는 한 번에 한두 가지씩 번갈아가며 드시는 게 좋습니다. 월요일엔 마죽, 수요일엔 토란국, 금요일엔 연근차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섭취하시면 몸이 지루해하지 않고 영양소를 골고루 받아들여요. 한 가지만 계속 드시면 오히려 몸이 적응해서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조리할 때는 기름에 튀기거나 볶기보다는 찌거나 삶거나 끓이는 방법을 권합니다. 기름이 많으면 신장이 지방을 걸러내느라 힘들어지거든요. 특히 마나 토란 같은 뿌리식품은 푹 익혀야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좋아집니다.
너무 뜨겁게 먹지 마시고 미지근하게 식혀서 천천히 드세요. 정말 중요한 건 간을 최대한 싱겁게 하는 거예요. 소금이 많으면 신장이 수분을 배출하느라 지치게 됩니다. 국이나 찌개를 끓일 때 소금 대신 다시마나 멸치로 깊은 맛을 내고 마지막에 소금을 아주 조금만 넣어보세요. 처음엔 싱거워서 적응이 안 되시겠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본래의 식재료 맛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생활 습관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의 따뜻한 물을 나누어 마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게 아니라 두세 시간마다 컵 하나씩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이 신장에 부담이 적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이것만 실천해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두 번째, 밤 10시 전에 잠들기를 권합니다. 신장은 밤 11시부터 새벽 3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회복되거든요. 이 시간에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신장이 제대로 쉬지 못해요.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시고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물도 조금만 드세요. 그래야 밤에 자주 깨지 않습니다. 세 번째, 짠맛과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세요. 짠 음식은 신장이 수분을 조절하느라 과부하가 걸립니다. 매운 음식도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김치찌개나 된장찌개를 드실 때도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한두 숟가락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 세 가지 식습관과 세 가지 생활 습관만 더해도 신장은 회복할 시간을 얻습니다. 작은 변화가 쌓이면 큰 변화가 됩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검은 콩보다 신장을 부드럽게 회복시키는 7가지 뿌리식품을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마, 토란, 연근, 무, 고구마, 칡, 울금이었죠. 각 식품이 신장에 어떤 효과를 주는지, 어떻게 조리해서 먹어야 하는지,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 식품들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세 가지 식습관과 세 가지 생활 속 신장 보호 습관까지 함께 나눴습니다. 다양하게 섭취하기, 싱겁게 조리하기, 적절한 단백질 섭취하기, 그리고 물 마시기, 일찍 자기, 짜게 먹지 않기까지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잘못된 상식이 뭘까요? 바로 콩만 먹으면 신장이 건강해진다는 생각입니다. 콩도 좋지만 그것만으론 부족해요. 신장은 다양한 영양소와 생활 습관이 함께할 때 진짜로 건강해집니다.
올바른 실천은 뭘까요? 다양한 뿌리식품과 따뜻한 습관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 고집하지 말고 여러 가지를 골고루 섭취하면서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거예요. 이 차이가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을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피로가 쌓이고 밤에 자주 깨며 얼굴빛이 어두워집니다. 신장이 지치면 온몸이 무거워지고 손발에 부종이 생기며 소변의 거품이 많아지고 냄새도 달라져요. 심하면 혈압까지 올라가서 뇌와 심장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해지면 투석이나 이식 같은 강력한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부터 작은 습관을 바꾸면 그런 미래를 충분히 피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실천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야간뇨가 줄고 숙면이 찾아오며 몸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게 가볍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며 얼굴색이 맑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신장이 건강해지면 피부도 좋아지고 머리카락도 윤기가 나며 무엇보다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계단 오르는 게 수월해지고 여행도 즐겁게 다니고 손주들과 뛰어놀 수 있는 체력이 생깁니다. 이게 바로 건강한 신장이 주는 선물입니다. 그럼 이번 주엔 뭘 하면 좋을까요? 뿌리 식품 한 가지와 생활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몸이 먼저 변화를 알려줄 겁니다. 월요일엔 따뜻한 마죽 한 그릇, 수요일엔 토란국 한 그릇, 금요일엔 연근차 한 잔. 이렇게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밤 10시 전에 잠들기, 따뜻한 물 천천히 마시기, 이 두 가지만 더해도 2주 후엔 분명 달라진 몸을 느끼실 겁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만 참고 해보세요. 몸이 적응하고 변화가 시작됩니다. 한 달 후엔 이렇게 말하게 되실 거예요. 왜 진작 시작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간단한 방법인데. 그때가 되면 여러분은 더 많은 식품과 습관을 추가하고 싶어질 거예요. 그게 바로 건강의 선순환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신장과 심장을 동시에 편안하게 하는 5가지 따뜻한 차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떤 차가 혈압을 안정시키고 어떤 차가 숙면을 돕고 어떤 차가 혈액순환을 개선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각 차에 끓이는 방법과 마시는 시간, 주의사항까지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건강한 노년을 위한 실용적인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 좋아요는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뿌리 식품부터 시작해 보시겠나요? 그리고 어떤 생활 습관을 가장 먼저 바꿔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질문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만드는 작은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신장을 지키는 일은 멀리 있지 않아요. 바로 오늘 저녁 식탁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